안 돌아가게 해줄게 내가. 라이트! 차단 스위치까지! 게임 끝났다는 걸 알겠지 얘들아. 앞에 케이트. 왜 안 매달아줘? 왜 안 매달아줘요 이거? 아, 안 매달아줘. 이거 뭔 버그야 이거. <laughs> 아, 이게 뭐냐고 이게. 내 어깨에 있는 거야 지금? 블링크가 안 돼. 와, 망했어. 업힌 캐릭터가 없다 뜨잖아 지금. 내 위에 있어 지금. 아, 이거 어떻게 all kill하냐. 내려지지도 않아. <laughs> 내려지지가 않아. 이렇게 된다고. 내려지지가 않아. 얘도 안 풀리는 것 같은데? 나 거울로 보고 싶다 나를 지금. 아, 이게 뭐야 이게. 아, 야, 내 머리 어깨 위에 누가 있잖아 지금. 태평사 이거 뭐라가 보이잖아 이거. 아, 내 위에 있잖아. 소리 지르지 말라고. 아, 내 all kill이. 여기 태평사 있지 않겠지 이거? 케이트인데 말이지 그치? 내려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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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내려봐 이거 내려봐. 내려보라고 이거. 뭐해 뭐해 뭐 내려보라고. 케이트가 일단 몰라요.
혹시 모르니 판자 쪽대기에서 스턴 맞아봐요.
미카엘 여기 와봐. 미카엘 여기 와봐. 미카엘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여기 와봐. 내려봐 내려봐. 100비트 감사드립니다. 맞아볼게 한번. 친구들이 근데 눈치를 못 채는데? 아, 얘들아 도망가지 마. <laughs> 얘들아 맞아달라고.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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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도망가지 좀 말라고 얘들아. <laughs> 미카엘라 막건인 거 알겠다고 내가. 야, 태평사도 나는 뭔 죄냐 이게. 얘들아 얘들아 얘들아. 창문도 안 넘어가. 애들이 내가 초반에 좀 무섭긴 했나 본데. 얘들아 얘들아
펫으로 까마귀는 봤어도 팩 매달고 다니는 건 또 처음 보네 크크.
얘들아 얘들아. 아, 근데 핵이 아니고 버그 같지 않습니까 이거는? <laughs> 펫. 아, 내가 태평사 이런 펫 싫어요 저. 이런 펫 싫습니다.
야, 도망가지 마라, 친구야. 친구야, 도망가지 말아봐. 판자 좀 와봐, 친구야. 친구야, 친구야. 판자 좀 내려줘, 판자 좀. 아, 어떻게 알아채는 사람이 한 명도 없냐? <laughs> 진짜. 아, 느려 죽겠는데 안 그래도. 제가 도망가지 말아봐, 친구. <laughs> 진짜. 얘들아, 진짜 좀 해줘. 얘들아, 도망가지 마. 내가 안 잡는다니까. 안 잡을게, 안 잡을게. 후레쉬도 없어. 야, 이 정도면 눈치채지 않나 근데? 이상하다 느낄 텐데 100%? 아직도 공포가 잠식한 건가? 상호작용 키가 뜨긴 또 근데 안 먹혀. 키가 스페이스 눌러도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안 걸려. 이거 봐. 이렇게 된다고. 이렇게. 이게 안 눌려 이게. Hey Rocker, hi. I'm bugging now. Oh my god. 뚜벅이로 쫓아 판자 맞자 그냥. 그게 좋은 것 같아.
미션 성공.
그게 좋은 것 같아.
예능판 히읗히읗.
미션 성공 예능파. <laughs> 이누님, 이누님 이거 맞습니까? 소중한 5,000원 감사드리면서 너희가 더 빨라. 이거 왜 맞아주는 거야 도대체. 나 이해할 수. 이누님 소중한 5,000원 감사드리면서 제가 반드시 보여드리겠습니다. 기대해 주시죠. 무료 컴퓨터 어서 오십시오. 이누님 판자 맞을게요. 내려줘라. 이누님. 이때도 분노가 쌓이네. 처음 알았네. 맞아줘야 돼. 아, 미리 내리지 좀. 막 부서지지도 못해. 앞에 내려라, 앞에 내려라. 아, <laughs> 아, 이누님. 이야! 아, 스트레스 받아 진짜. 아, 필사적이지 말라고 이런 거에. 제발. 야, 이 친구를 내가 못 내보네. 생각해보니까 이 친구를 못 내려놓으면은, 아, <laughs> 여기서 생존자 매드 무비 찍지 말라고. <laughs> 생존자 매드 무비 찍지 마. 런지가 안 돼. 야, 이 친구 태평사가 안 보이나? 진짜 그런 거밖에 생각이 안 되는데 나는. 탭은 어깨에서 자고 있어. 내리지 마. 너 내리지 마. 그렇지. 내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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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내려. 진짜 큰일 났네 이거. 아니, 나 태평사 내려줘야 되는데 그 나갈 것 같지 않아요 그냥? 가만히 있으면 안 와 어차피 얘네들. 또 이건 하네 또. 그치? 이거 힐은 해야지 그치? 진짜. 아, <laughs> 미카엘라밖에 없다. 미카엘라밖에 없어 이거. 미카엘라가 아까 이쪽에 오지 않았나요? 나 태평사 어떻게 엔드게임 시간 가는데? 말이 돼 이게?